안녕하세요. Ullala김미숙 선생님입니다. 오늘 15일의 기적 읽은 거는 6일차인데요. 도미노 효과라고도 하고요. 파생 효과라고도 합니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읽었는데 도미노처럼 이어지는 파생 효과를 찾아보다 라는 부분인데요. 스티브 잡스는 이런 말을 하였어요. 인생은 점들의 연속이다. 우리가 찍는 그 점들은 어떤 식으로든 미래로 연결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찍는 이런 점들이 미래로 연결하는데 어떻게 연결이 되었는지 그거에 대한 이야기는 점차로 해보면 아, 그렇구나 하는 것이 알게 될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건 그냥 보지 말고 멀리 내다봐라. See 하지 말고 foresee를 하래요. 그래서 최고의 긍정적인 효과와 최악의 부정적인 파생 효과를 비교해 보는 이런 거를 정신적 대비 기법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see, 그냥 보기만 하지 말고 미리 내다봐라 라고 좀 더 긍정적인 적극성을 보고 있죠. 여러분 디드로 효과라고 들어보셨나요? 프랑스에 디드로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디드로, 프랑스의 철학자 디드로가 친구로부터 서재용 가운을 선물 받았대요. 근데 이 가운하고 책상하고 낡은 책상하고 어울리지 않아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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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다 보니까 그 방의 모든 것을 바꾸게 되었다 해서 이 말을 디드로 효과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런 디드로 효과를 경험해 본 적이 없나요? 그래서 오늘 바꾸고 싶은 습관 한 가지에 대해서 이제 파생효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는데요. 한 친구는 책 두 권을 읽기로 지난주에 이야기를 했었는데 만약에 그걸로 인한 파생효과가 뭐가 있을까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책 두 권을 읽었더니 문해력이 늘 것 같다. 그러면 내가 문학을 좋아하는데 비문학도 읽게 될 것 같고, 그러면 수능에서 독해력이 빨라지니까 수능에서 좋은 성적을 받고 더 좋은 대학을 가게 될 것이다. 그러다 보면 직장도 좋게 얻고 이후 사회를 위해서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공헌할 수 있는 일이 있다. 책 두 권을 읽었는데 장기적인 파생 효과로 사회를 위해서 공헌하는 것까지 지금 나갔잖아요. 뻗쳐갔잖아요. 또 다른 친구는요, 자기가 지난주에 했던 그런 목표를 정했는데 그 목표의 세 가지를 이루었다고 합니다. 학원 숙제 말고도 영어, 수학, 과학 문제집을 풀게 되었다고 해서 신기하다고 하였습니다. 또 긍정적인 파생 효과로 계획을 조금 세웠더니 이거로 인한 긍정적인 파생 효과가 뭐가 이루어졌나 봤더니 집중력이 잘 되고 문제를 잘 풀게 되고, 그래서 순식간에 처리하는 그 속도가 빨라져서 원하는 대학에 가서 원하는 꿈을 이루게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요, 본인은 후회를 많이 한대요. 그래서 후회하는 것을 바꾸고 싶다. 그러니까 이건 태도적인 측면이죠. 그래서 후회하는 것을 안 하게 되면 죄책감을 덜어낼 수 있고, 그렇다 보면 희망이 생기게 되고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용기가 되고요. 자신감과 행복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해서 후회하는 것을 바꾸고 싶은 거에서 자신감과 행복감까지 이렇게 스펙트럼이 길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한 친구는요, 언어를 공부하고 싶은데요. 외국어를 잘하고 싶대요. 그래서 4가지 언어를 공부하고 싶다고 하는데, 이렇게 언어를 4가지를 하게 되면 폭이 넓어지고, 또 폭이 넓어지면 창의성도 높아지고, 또 자신이 할 수 있는 그 영역이 더 넓어지다 보니까 기회가 많아지고 성공 기회가 더 높아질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또 다른 친구는 영어 정기고사에서 높은 성적을 얻고 싶은데요. 높은 반으로 레벨업을 하고 싶대요. 그래서 더 잘하고 싶고 그러고 싶은데, 만약 높은 반으로 더 가게 되면 더 잘하는 학생들이 옆에 주변에 있겠죠. 그러니까 환경적으로 더 잘하는 학생이 있다 보니까 나도 실력이 높아지고 내가 영어 쪽으로 일을 하고 싶은데 그 꿈에 더 다가가고 싶다. 그래서 영어 관련 직장을 내가 이룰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이렇게 한 가지를 이야기를 했더니 그로 인해서 여러 가지 다른 파생 효과가 이렇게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런 파생 효과가 이루어지는 도미노 효과, 여러분도 경험하고 싶죠? 그러면 15일의 기적 6일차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도미노처럼 이어지는 파생 효과를 찾아보라. 네, 울랄라 김미숙이었고요. 이 책은 이민규 교수님의 15일의 기적이라는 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